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신서동 안심역 인근에 있는 원룸이고요. 건물 이름은 숲속의 하이츠 300에 30에 나와 있는 채광 좋은 방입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 왼쪽에 신발장 위치하고 있고 현관 넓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여기 중문이 있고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의 원룸이 펼쳐진대요. 굉장히 넓고 채광이 좋습니다. TV 선반, 옷장, 그리고 침대, 에어컨까지 있고 맞은편에서 바라보면은 이런 식의 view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로 가시면은 세탁기와 넓은 베란다 공간, 넓고 밝은 베란다 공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따로 구분된 부엌 공간이 있고요. 가스레인지, 냉장고, 전자레인지 있고 여기에 나가시면은 아까 보신 베란다와 이어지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에 문으로 가시면은 화장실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